어, 우리 그 청년 수련회 때 주셨던 일 강 말씀 제목이 뭐였냐면 청년 어, 삼백 퍼센트의 주역. 어, 그냥 주역이 아니라 여러분은 리더라고 어, 말씀을 주셨어요. 그러면서 어, 류 목사님이 우리의 자존심 건드는 어, 말씀을 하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그대로 읽어드리면 이렇게 하셨어요. 지금까지 내가 삼십 년을 전도를 했는데 여러분들이 뭔가를 성공적으로 가지고 오지는 못했다. <laughs> 저는 이 말 들을 때 죄인입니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될 자존심이 뭐냐? 렘넌트의 자존심이잖아요. 이제는 시작해야 될 때가 된 것 같아. 우리 청년들이. 어, 진짜로. 지금까지 삼십 년 전됐는데 청년들이 뭐 하겠다, 뭐 하겠다, 임원들이 뭐 하겠다, 뭐 하겠다 했는데 한 번도 성공적으로 가져온 걸 못 봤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뭡니까? 성령 인도받지 않았다라는 거지. 충동에 의해서 뭔가 의견의 일치에 의해서 계획은 세우고 도전하지만 실제로는 어, 지금 지속되는 응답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부분을 두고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금 세계 교회를 살리라고 말씀을 주셨단 말이에요. 네. 서론에 세계 교회를 과연 살릴 수 있는가? 이 질문을 또 주셨는데 이게 쉬운 일이냐? 어, 그러면서 청년 시대를 열어라. 우리 교회 청년들은 여기에 주역입니다. 여러분들은 세계 교회 살리는 청년 시대의 주역이에요. 네. 그러면서 뭐라고 하시냐면 다른 것으로는 일단 불가능하다. 어, 왜냐하면 어, 젊을 때에 다 시간을 빼앗기기 때문에 어, 복음 갖고 있는데도 보는 눈이 전혀 안 돼 있다. 음, 뭘 보는 눈이 전혀 안 돼 있냐? 이제 그 부분이 이제 있어야겠죠. 우리의 세계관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이 있다는 거죠. 어, 실제로 초대교회는 세계복음화 했다라는 거예요. 네.
어, 저와 여러분이 이 초대교회가 받은 응답, 안디옥교회가 받은 응답, 그것을 다시 실현시키지만 주님 오실 때까지 지속할 수 있는 주역이 돼야 돼요. 이 응답을 지속할 수 있는 주역. 어, 그래서 예수님이 알려주신 방법을 놓치면 안 된다. 이건 제자 훈련 쓸 때, 할 때도 말하는 부분인들인데, 일단 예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놓치면 안 되고 어, 인도 받아야겠죠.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콘텐츠. 아까 전에 제가 이랜드 박성수 회장 얘기를 조금 했는데, 이분이 하나님 앞에 신앙관 확실하니까 사업을 시작하신 거예요. 두 평에서 두 평에서. 이화여대 앞에서 보세 자파를 이제 팔면서. 그런데 어느 날 어느 날 이 사업이 잘 되니까 누가 온 거야. 하나님이 사람을 붙여주신 거지. 그러면서 이 사람이 이걸 프랜차이즈식으로 해보자라고 한 거야. 해서 이걸 현장에 맞도록, 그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때부터는 세상에서 하는 모든 기업들이 하는 방법이 맞잖아요. 그러면서 어, 전략을 이제 가지고 하기 시작하면서 기업들이 확 일어난 거예요. 어, 여러분들이 더 잘할 겁니다. 조금만 뭐 여러분들이 공부하면 되는데, 중요한 건 뭡니까? 내용이 확실해야 돼. 복음의 내용 여러분 이제 확실합니다. 그죠? 이 복음으로 우리는 뭐 하는 거예요? 이삼칠 치유 서밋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를 응답, 기도가 응답되는 것보다 기도의 망대로 세워지면 누구 밑에서 일하는 것보다 사업을 시작하세요. 내가 볼 때 우리 지수 가능해. 지수가 이게 확실하면 돼. 다혜야 가능해. 춘모가 가능해. 하, 시작해. 기도하면서 이랜드 저리 가라 할 수 있어. 진짜 하나님 축복 우리는 받을 수 있는 그릇이 이미 준비가 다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는 우리 저기 요번에 퍼스트 키즈 그 우리 혜경이 일하는 데 갔는데, 혜경이가 이런 거 하나 차렸으면 좋겠다. 혜경이가 원장이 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왜냐하면 남의 밑에서 일하는 게, 성실하게 일하는 게 어쨌든 뭐 괜찮아요. 하나님 주신 응답 받고 우리 전도운동 하는 데는 큰 지장이 없어요. 그런데 세계 교회 살리는 청년 시대를 열려면 여러분이 빛의 경제를 담을 수 있는 그릇이 필요하잖아요. 누구 밑에서는 아무리 벌어다 줘봐야 다 회사 건데, 그잖아. 진짜 열으라고 그랬잖아요. 요번에 청년 리더 때 열으라고. 이제 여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뭐 해야 되냐? 여러분들이 여기에 뭐가 돼야 되냐? 이십사.
여러분 가능해요. 가능하다니까? 아니 여러분 우리보다 복음 희미한 박성수 회장도 됐는데 하나님 축복하셔서 여러분들은 복음 확실히 알잖아. 전도가 뭔지 아직 이 성경 인도가 목사님만큼 편집은 안 됐지만 그래도 맛은 봤단 말이야. 맛은 봤단 말이야. 그러면 여러분들은 계속 메시지 흐름 타면서 이 그림 속에서 인도받으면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일꾼을 붙이셔요. 두 번째에 나왔던 게 일꾼 서론에서 군데군데 하나님이 안 보이는 사람들을 붙여주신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는 시스템. 어떤 시스템이냐? 세계 복음화 하는데 우리 본부와 함께 손잡고 갈 수 있는 시스템. 네. 다 응답받으면 자기, 자기 주장을 해요. 여러분들은 자기 주장할 거 없잖아요. 진짜요. 우리 렘넌트들은 이제 주역이 되셔야 됩니다. 음. 나도 렘넌트 목회자예요. 렘넌트 목회자. 나도 렘넌트 목회자답게 나는 전도운동하겠다. 하나님 앞에서. 꽤 의식 모든 이렇게 캠프야. 신기하게 아까 하나님 앞에서 진짜 어, 생각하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이 시간표를 이렇게 다 맞추시지? 신기해. 여러분들이 이 응답 받을 주역이라는 거. 그래서 이걸 가지고 서론을 말씀하셨어. 그게 확신이에요. 아까 우리 이 부랑 연결이 되는 거죠. 여러분 사기꾼도요, 사기치러 올 때 믿음으로 사기쳐요. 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걸 자기가 의심하면은 절대 안 먹힌단 말이야. 자기가 그걸 딱 연기를 제대로 하려면은 진짜 믿, 믿는 모습을 보여주잖아요. 사기꾼도 믿음으로 사기친다고. 근데 우리는 그거 아니잖아. 확실하잖아. 예수는 그리스도. 하나님이 준비하신 거 확실히 있잖아요. 그래서 아까 전에 우리가 그 내용, 아까 전에 구원의 길을 가지고 확인하겠죠. 우리가 확신해야 될 건 뭔가? 그리스도께서 주신 것을 확신해야 됩니다. 이게 키 중에 키야. 확실히 여러분들이 이걸 가지고 있으면 오직이라는 게 보인다고 그러셨어요. 내가 진짜 해야 될 게 보인다라는 거지. 그러면 그걸 가지고 편집하고 설계하고 있으면 응답이 와요. 유일성. 그러면 하나님의 응답으로 현장 재창조하게 되어 있다니까. 재창조는 문화 바꾸는 거예요. 여러분이 응답받으면 여러분 따라와야 돼. 그게 그 자체가 문화가 바뀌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가지고 있어야 될 게 뭐냐? 나의 망대. 확실히 가져라. 여러분의 망대가 뭡니까? 하나님이 나의 망대예요. 이걸 이십사 해라 라고 말씀을 주시, 주시면서 어, 요셉에 대해서 얘기를 하셨어요. 요셉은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꿈에 이십사 했다. 어, 이 집중 놓치는 순간을 사단이 놓치지 않는다라는 거 여러분 계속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에게 문제 오는 건 흑암이 아니고 부, 구분을 잘 하셔야 돼요. 이게 지금 내가 놓쳐서 사단이 지금 나를 건드는 어, 문제냐, 아니면 하나님께서 지금 내가 집중하는 가운데 허락하셔서 계획을 이루시는 도구냐, 그건 여러분들이 집중하면서 분별하셔야 됩니다. 문제 자체를 분별을 잘 하셔야 돼요. 그렇게 되면 사단이 건드는 문제는요, 속지 않으면 돼요. 그러면 지나가. 근데 하나님이 계획 속에서 허락한 문제는 반드시 하나님의 길이 준비되어 있어요. 그거 찾으면 되죠. 그건 말씀 속에서 답을 얻으면 돼요. 어, 그러면서 현장의 망대 백 퍼센트. 이 말은 뭐냐? 어, 빛을 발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올 수밖에 없는 어, 플랫폼, 파수망대, 뭐 안테나, 이걸 지금 말씀 주셨어요. 그래서 현장의 망대로 서라는 거는 사람들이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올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여러분을 찾아. 내가 보니까 우리 지수는 현장의 망대야. 렘넌트 방황하는 현장의 망대. <laughs> 우리 우리 왔는데 방황한다는 게 아니고, <laughs> 지수 주변에 있는 모든 아이들이 다 지수를 거쳐가. 그래서 지수가 우리 교회에 있으니까 전부 와. 우리 교회 정현우 목사 때문에 오는 거야? 아니야. 지수가 있어서 온다니까. 지수는 현장의 망대가 확실히 있어. 있는 거야 이게. 올 수밖에 없는 거야. 그 말은 뭐야? 이 사람은 편해. 이 사람하고 있으면 좋아. 우리 교회도 한 분 계시잖아. 진권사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야유회 간다. 진권사님은 자기 차에 타야 돼. 왜? 너무 재밌어. 너무 웃겨. 망, 이, 이게 여러분들에게 내가 올 수밖에 없는. 근데 이게 다 여러분에게 있어요. 여러분들이, 사람들이 여러분 찾을 수밖에 없는 내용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하나님의 인도받는 그림이 확실하면 여러분 와서 물어볼 수밖에 없다니까. 세 번째, 뭘 얘기하셨냐? 미래의 망대 백 퍼센트.
어, 말씀하시면서 이게 뭐냐? 영원. 우리의 미래에 대해서 영원, 이게 이정표다 라고 말씀 주셨어요. 그래서 어, 먼저 할 것, 지금 할 것, 준비할 것. 먼저 할 것, 지금 할 것, 준비할 것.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다른 것으로는 절대 안 된다. 왜? 너무 바쁘고 쫓기고 또 돈 때문에도 힘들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에게 이 부분을 가지고 본론에서 먼저 할 것, 그리고 지금 할 것, 그리고 준비할 것. 그러면 우리 청년들 오늘 메시지만 듣지 말고 이제 진짜 하셔야 돼요. 이제 진짜 하셔야 돼요. 먼저 할 것은 뭐냐? 바꿀 게 있다. 뭐? 사단의 열두 가지 전략. 여기에 속지 말아야 돼요, 우리는. 찾을 것이 있다. 늘 여러분들이 찾고 누릴 것, 복음. 그러면서 세 번째 얘기해 준 게 세울 것, 기도를 세워라. 아까 전에 얘기한 것처럼 기도가, 기도해서 응답받는 수준이 아니라 기도의 망대로 세워져야 돼요. 여러분 자신이. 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네, 기도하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사. 그러면 지금 할 것, 청년 삼백 퍼센트의 이 응답을 두고 청년 시절에 진짜 해야 될 게 뭐냐라고 했을 때 이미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들이 정해져 있다고 말씀을 주시면서 어, 제일 그 중요한 게 뭐냐? 어, 답을 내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답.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사람의 말, 세상의 분위기, 정보 따라가잖아요. 그리고 오늘과 현장을 삼백 퍼센트 만드는 거다. 이 답을, 나에 대한 답을 내는 삼백 퍼센트. 현장의 답을 내는 삼백 퍼센트. 똑같은 거예요, 쭉. 그래서 현장에 꼭 필요로 하는 게 뭐냐? 나한테 꼭 필요한 거, 현장에 꼭 필요한 거. 하나님 보실 때입니다. 교회에 하나님 보실 때 꼭 필요한 거. 그게 뭐냐? 거기에 대한 삼백 퍼센트의 응답들을 받아야 된다고 했어요. 저는 지금 핵심만 짚어요. 여러분들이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확인을 계속 하셔야 돼요. 고난 올 때도 고난이 많이 오는데 대부분 속는다라는 거예요. 속지 말고 어, 쉬부처럼 어, 진짜 그 현장에 필요한 것을 하면 된다라는 거죠. 믿음의 사람 쉬부처럼. 어, 그러면서 이 말씀들을 주시고 하실 때 어, 세 번째 그 중요하게 얘기하신 부분이 뭐냐면 어, 여러분의 의식, 이거를 계속 기도로 정복하도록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준비할 것이 있다. 준비할 건 뭐냐? 미래 삼백 퍼센트. 어, 제일 안 되는 게 있잖아요. 절대 불가능이다라는 거. 어, 이게 시작이래요. 그 여러분들이 그 있잖아요. 난 엄마처럼 안 살 거야. 아빠처럼 안 살 거야. 엄마 아빠 보, 어, 엄마 아빠가 안 좋은 부분들을 사람들은 싫어하잖아요. 청년들도 그거 있잖아요. 그런데 내 신앙생활이나 삶을 잘 봐봐요. 똑같이 살고 있을 때가 많아요. 여러분들 이거 초월하셔야 돼요. 내 생각 안 바꾸는 아빠 어때요? 어제도 면담하는데 그 설문조사에 저 여, 여자 렘넌트가 써놨는데 아빠의 생각은 이해가 안 된다. 싫다. 이렇게 딱 써놨어. 아빠에 대해서 쓸 때. 근데 삶을 살면 자기도 똑같이 생각 안 바꾸는 거 있을 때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거 바꾸셔야 돼요. 저는 있어요. 뭐가 있냐면 저희 어머니가 저를 영적 문제인 불안 속에서 잉태하시고 낳으셨기 때문에 제 안에도요, 어머니의 그 불안, 어머니의 과대망상이 있더라고. 뭘 보면 먼저 생각을 확 많이 해서 그림을 그려버려. 그리고 불안해. 그 내가 생각한 걸로 내가 불안해하는 거야. 근데 복음 메시지를 계속 들으면서 엄마가 이해되고 내가 이해가 되면서 이게 내 영적인 문제구나. 그것뿐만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 떠나온 문제라는 게 하나씩 확인될 때부터 넘어서기 시작하는 거야. 내가 치유받으니까 우리 엄마를 팀사역하게 되더라고. 엄마를 팀사역해서 엄마가 바뀌어지니까 가족 분위기가 바뀌어. 그래서 우리 아버지가 내가 우리 어머니하고 영상통화하면서 하는 말 들으면 넌 어찌 그렇게 잘 깨닫냐. 엄마한테 한 시간 통화해라 막. 두 시간 <laughs> 통화해라 막 그래. 아버지가 그동안 엄마한테 하고 싶었던 말을 나는 내가 답을 얻고 포럼을 하니까. 근데 우리 아버지는 이제 이렇게 하지 마 저렇게 하지 마 하시던 그런 부분을 참고만 있었던 거지. 여러분이 제일 안 되는 거 있죠? 시작이라고 말씀 주셨어요. 그러면서 어, 절대 불가능 속에서 이 하나님의 시작을 보면 뭐가 보이기 시작한대요. 그리고 어, 보이는데 절대 가능이 보인대요. 이 절대 불가능 속에서 하나님의 시작을 하면 절대 가능이 보이는데 뭘로 보이냐? 당연한 것.
필요한, 필요한 것, 절대적인 게 이렇게 보여진다고 말씀 주셨어요. 어, 그리고 이게 보이면 그때부터 뭐 하냐? 이걸 가지고 편집하라고 했어요. 설계하라고 했어요. 디자인하라고 했어요. 서, 편집은 뭡니까? 말씀으로 확정될 때까지 편집입니다. 그리고 디자인은 뭐냐? 현장이 보일 때까지 디자인이에요. 설계는 이게 현장을 두고 보일 때까지 설계하는 거예요. 그러면 작품이 나오는 거죠. 이런 거는 어, 여러분들이 메시지 속에서 쭉 흐름을 타면 되어지게 되어 있어요. 그렇게 되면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시스템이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어, 절대 미래라는 부분을 우리에게 얘기하셨죠. 그래서 우리의 절대 미래, no time, nobody, no way, 이 세 가지를 얘기를 하셨어요. 생각해봐요. 이게 우리의 절대 미래래. 그 말은 뭐예요? 빈 곳 버려진 곳 죽어가는 것이 우리가 살리고 우리가 우리 때문에 살아나는 것이 미래라는 거예요. 아무도 안 가. 경쟁자도 없어. 그죠? 근데 하나님은 여기 현장에 나를 통해 하실 일이 준비되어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결론, 다른 말 말고 이십사 하라. 그러면 이십오 영원 연결된다. 실제 그래요. 어, 그래서 나를 살리는 서밋 기도 아침에, 현장 살리는 낮 기도, 답을 찾는 밤 기도 계속 많이 들어왔잖아요. 이제 진짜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응답 받고 응답을 전달하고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지막에 드셨던 비유 중에 어, 구역 예배를 예를 들면서, 이 구역 예배를 예를 들면서 사람들의 진짜 속 마음, 구역 예배 일 부는 예배드려, 이 부는 뭐 먹어, 아니 뭐 그 저기 인사해, 삼 부 이제 얘기하는데 먹으면서 뭐 얘기하는데 그때 사람들이 이제 사람 얘기하고 말한다는 거지. 진짜 자기 안에 밑바닥에 있는 것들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 이 말은 뭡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 의식을 어, 실제로 무엇에 지금 어, 장악되고 있느냐 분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웬만하면 사람의 말을 하지 마요.
우리 목사님 늘 비유 들 때 했던 말이 뭐냐, 우리 어머니에게 감사한 거 하나 있다. 우리 어머니는 사람에 대해서 말을 안 하셨다. 어. 왜냐? 하나님 계획이 있으니까. 뭐 이게 어떻다 저렇다 불신앙하지 말아라. 맞는 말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지 않았으면 하지 마세요. 그리고 캠프하면서 느낀 거예요. 진짜 동기를 점검하셔야 돼요. 우리 청년들 결혼해야 되는데 <laughs> 결혼 중요하지 않다고 이 년 전인가 말씀하셨죠. 이제 결혼하고 말고 그거 중요하지 않다 얘기하셨어요. 왜 웃어요? 아니면 또 기분 나빠서 얼굴 찡그리는 건가? <laughs> 그 말은 뭐예요? 뛰어넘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응답, 내가 진짜 집중 속에 있으면 따라온다라는 거지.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제 청년 시대 여는 주역들로 서셔야 돼요. 오늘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우리 청년 리더 수련 일 강 확인했는데 핵심적인 것만 확인했어요. 여러분들이 다시 묵상하면서 진짜 세계교회 살리는 청년 시대를 두고 성령 인도 받는 작품, 증인 나와야 돼요. 그래서 이거 붙잡고 시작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께서 오늘도 우리 청년들에게 청년 수련 리더 수련의 일 강 메시지를 가지고 이제 청년 삼백 퍼센트 어, 성령 인도, 성령 역사, 성령 열매의 리더로 하나님께서 나아가기를 원하시는 부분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나누었습니다. 어, 말씀대로 이제는 청, 세계교회 살리는 청년 시대를 여는 우리 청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